안녕하십니까. 경북도민방송의 김주연입니다. 김광열 영덕군수는 관내 육아 환경을 개선하고 저출생 문제의 해법을 모색하기 위해 지난 십사일 현장 소통의 날 행사를 마련해 아이를 키우는 영덕군 여성 직원들의 애로사항을 경청하고 의견을 나눴습니다. 이날 회의에 참석한 워킹맘들은 가장 힘든 고충으로 소아과 부족 문제를 꼽았으며, 김 군수와 함께 의료와 교육 인프라 개선에 대해 중점적으로 논의했습니다. 한 참석자는 맞벌이 부부들은 방학이 되면 아이들을 믿고 맡길 곳이 없는데 방과 후 돌봄 프로그램이 선착순으로 마감돼 이용하기 어렵다며 양질의 방과 후 돌봄 프로그램이나 놀이시설이 필요하다는 의견을 피력했습니다. 이에 김광열 영덕군수는 지난달 개장한 영덕 목재 문화체험장에 이어 아이와 부모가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시설들을 만들고자 계획 중이라며 큰 틀에서 경상북도의 정책에 발맞추면서도 우리 군의 특성을 반영한 돌봄 정책과 사업을 발굴하고 적용해 육아 환경을 하나하나 개선하고 보완해 나가 아이 키우는 것만큼 그 어떤 지자체보다 좋은 영덕을 만들어 나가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. 이에 참석자들은 영덕 목재 문화체험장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과 함께 앞으로 개관할 통합공공도서관에 대해 기대감을 드러냈으며, 유모차 이용 환경 개선, 문화센터 건립, 생애주기별 이용시설 및 혜택 등 다양한 주제에 걸쳐 김 군수와 소통하고 공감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. 한편 영덕군은 인구 감소에 대응하기 위한 인구정책위원회를 개최하고 인구정책 사업 발굴을 위한 조례 개정을 검토하는 등 저출생 극복을 위한 정책 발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.